그렇구나. 지금 가는구나. 나? 가게. 나 투잡이잖아. 글쟁이. 잘 나가는 가게 점원. <laughs> 장사는 다 끝났어. 나도 이제 가려고 하는데 네 전화가 왔지.
왜 그동안 전화 안 했어?
글쎄, 왜 전화를 안 했을까? 아마 매달릴까 봐 가지 말라고.
잡지. 그럼 잡힐 건데.
안 잡아도 못 잡아도 무지 사랑은 해.
잘 지내. 이번에 알았는데 나도 여기 올 수 있더라고. 이 덕분에 자신감이 더 생겼어. 내가 뭔가를 지금보다 훨씬 더 할 수 있다는?
그렇더라. 멋있더라.
많이 사랑한다, 박완.
기다리지 마.
안 기다려. 그냥 있지. 전화 끊어. 나 곧 공항이다.
어, 잘 지내고.
tvN TV10 즐거움의 시작.
TVN.